이 영상은 마음 달래주려고 만든 거 아닙니다. 지금 통장 때문에 숨막히는 사람을 위한 현실 사용 설명서입니다. 많은 사람들은 생존 경쟁에 착각을 합니다. 부자가 되기 위해 더 열심히 경쟁합니다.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그 순간부터 부자가 될 가능성은 사라집니다. 왜냐하면 경쟁은 이미 있는 것을 나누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. 부는 싸움이 아니라 이동입니다. 부는 빼앗기는 것도 아니고 이겨서 차지하는 것도 아닙니다. 부는 더 많은 가치를 만든 쪽으로 이동합니다. 그래서 머리가 좋아도 가난한 사람이 있고 평범해 보여도 부자인 사람이 있는 겁니다. 부자가 되는 단 하나의 방식. 이 방식은 단순합니다. 받은 것보다 조금 더 주는 사람. 돈이든 시간이든 아이디어든 태도든 그 조금이 쌓이기 시작하면 경쟁이 사라집니다. 생존을 목표로 하면 생존에서 끝납니다. 먹고 살기 위해 일하면 정확히 먹고 살 만큼만 벌게 됩니다. 하지만 확장을 목표로 하면 돈이 따라옵니다. 모든 살아있는 것은 생존이 아니라 확장을 위해 존재합니다. 오늘부터 해야 할 단 하나, 남보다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. 남을 이기려 하지도 마세요. 대신 오늘 내가 하는 일에서 무엇을 더 할 수 있는지만 보세요. 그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경쟁에서 벗어났습니다. 부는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라 더하는 사람에게 갑니다. 이걸 이해한 순간 당신은 다시는 예전 인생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.